작은 감정마저 그렇게 사라질까봐. 여러분들 몸에 힘쓰는 방법 잘 모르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텐데, 그러다 보니 목을 조이면서 소리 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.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우선 이런 식으로 소리를 내보는데, 이렇게 하게 되면 턱 아래쪽이 빵빵해지고 배에 힘이 들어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걸 이용해서 멜로디를 적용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는데, 여기서 여러분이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런 식으로 목을 조이면서 소리를 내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호흡 소리가 들리도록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.